빅토르는 그냥 죽불이 확실히, 확실히 라인전도 좋은데, 아씨, 죽불이 진짜 라인전은 짱이거든. 근데 단점이 있어. top은 이겨도 게임 터트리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그냥 요즘 mid 이겨도 게임 터트리기 힘들고 bottom이 이겨야 게임 터트리기 쉬워요. 그냥 요즘은 bottom이 짱이에요. bottom이 진짜 bottom의 중요성이 너무 커. 진짜 bottom이 만약에 라인전 이기잖아? 그러면은 bottom이 bottom 타워를 민단 말이야? 그런 다음에 top이랑 swap을 해. 그 다음 top을 밀어. 그 다음 mid로 와. mid를 밀어. 그냥 bottom이 이기면 세 개의 타워를 공짜로 먹을 수 있어. 진짜. top은 이기면 뭐 할 거야? 라인전 이겼어. swap해? 그 bottom이랑 <laughs> 이 대 일 뜨는데 씨에스가 조져지는데? 그리고 요즘 초반에는 정글 meta기 때문에 정글 carry형, 정글 carry meta예요. 민관이 일님 안녕하세요. 아, 속이 별로 안 좋은데? 초반엔 정글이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bottom 원딜이 그냥 투코어서부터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부터 그냥 게임 그 원딜 of legend야 진짜. 그리고 요즘 빅토르 뭐야 요즘 mid들이 거의 다 라일라이 가잖아. 폭딜 안 가고. 왜 그러겠어? 생각을 해봐. 라일라이를 왜 가겠어? 씨씨를 왜 넣어주겠어? 생각을 해봐. 진짜 원딜 of legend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거야. 예전에는 빅토르가 라일라를 초반에 뽑았어? 그냥 씨발 대깨 뽑고 죽였지. 궁 박아가지고. 근데 요즘 안 그러잖아. 그냥 라일라이잖아. 닥치고 라일라이. 진짜 원딜 of legend야 지금. 진짜 지금 meta는 원딜이 너무 중요해. 원딜이 잘하면 게임 이길 수 있어. 아, 실버 실버 부실골프는 솔직히 아 원딜 of legend 아니야. 왜냐면 부실골프는 <laughs> 원딜 physical이 쓰레기야. 진짜로. 그냥 답이 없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리븐이 아우 빵테네래. 리븐 힘들겠다 빵테랑 뜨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근데 그거는 그거는 어떤 거나 똑같아요. 만약에 내가 mid여도 top이랑 보 터지면 못 이겨요. 내가 bottom이어도 mid랑 top 너무 일방적으로 터지면 못 이기고. 그건 어디 라인전이나 똑같아. 그건 솔직히 그거는 의미가 없는 말이야.
주도권을 잡았을 때는 로밍을 다녀서 어떻게 해서든 이득을 볼 생각을 해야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우개개개개님 안녕하세요. 뽀삐 로밍 다닐 수 있어요. 여기서 이기면은 이게 뒤로 이렇게 걸어간 다음에 이쪽에서 딱 박아서 미드를 죽여야지. 이쪽으로 미드로 박아주면서 이렇게 박아주면서 벽공각 필요 없어. 그냥 이쪽으로 박아주면 플래시 빠지잖아. 벽공각 뭐가 필요해 미드에서. 그냥 반대로만 박아주면은 정글 보고 핑 찍은 다음에 정글이랑 같이 죽여야지. 정글이 이쪽에서 오라고 하고 뽀삐는 이렇게 오면은 그냥 뒤진 거지. 뽀삐 이렇게 오고 정글 이쪽에서 오면 뒤지는 거지. 벽공각이 뭐가 필요해? 그냥 죽이면 되는데. 안 그렇습니까? 왠지 우리 블루 털린 것 같은 이 기분 뭐냐? 왜 얘가 일로 왔지? 아이, 티모 나왔대. 개웃기네. 극혐인데. 티모띵? 이렙이 찍혔기 때문에 쟤랑 맞짱 뜨면 안 돼요. 친구, 아씨. 친구 저거야? 아, 점화 티모는 좀 여치긴 하더라. 근데 점화를 잘 안 당해봐가지고 점화 딜을 잘 모르거든요? 아, 슈발! 얘 왜 이렇게 못 거다? 좋아, 레이저 두 대 맞췄어, 이제. 두 대 맞추고 두 대, 두 대 못 맞췄어. 개손해, 개손해인데? 레이저를 이렇게 못 맞추다니 이제 극혐이다. 좋았어. 포션 계속 빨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 슈발. 뭐 우리 팀이 뭔가 뒤진 것 같은데? 마이가 리신 노플하면 죽었네. 이 친구도 피랑 포션, 피가 별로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리븐이 판테를 땄는데?
이분으로 판테리겨? 아 뭐야, 내 씨에스 왜 이래. 솔직히 르블랑은 라인전 진짜 너무 센 것 같아, 인간적으로. 르블랑 라인전 너프 좀. mana 없다. 오렙 레이저를 찍고 갈겨주면 아프겠다. 좋았어. 백삼십구. 오모창님 안녕하세요. 씨에스 충분히 먹고 씨에스 수급할 수 있으면 빨리빨리 수급하자. 너무 힘들었어 라인전이. 좋았어. 천이백오십 원까지 찍고 진화할 돈이 돼야 돼요. 처음에 진화할 돈 좀 먹고 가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요즘 메타에선 빅토르가, 그리고 요즘 빅토르는 초반에 캐리형 빅토르가 아니라 버텨야 돼. 우리 팀들이 좀 버텨줘야 돼 솔직히. 르블랑 같은 애를 초반부터 솔로 킬 딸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라, 르블랑 같은 애들은 초반에 솔로 킬을 딸 수 있는데 빅토르 같은 경우는 그게 안 돼. 안타깝지만 캐릭터 자체가 그 유치하 들고 라인전에서 처음에 이득 볼 수 있는 게 없지. 내가 점화도 아니고 이런 점화. 점화면은 뭐 솔로 킬 딸만한데 점화들이 생각보다 세니까. 아 슈바 내 씨에스 먹, 먹었어야 되는데. 저 친구가 육 렙을 한번 쇼부치긴 할 거거든? 삐리? 그냥 씨에스 좀 놓쳐도 돼요. 먹어주고. 씨에스 지금 뭐 한 이거 먹히면은 한 나랑 한 여덟 개 정도 차이 나거든? 내가 더 여덟 개 딸리는데 여덟 개 정도 필요 없어요. mana 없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이 새끼 뭐야 이거. 아 이거 mana에서 솔로 킬 땄겠다. mana가 없어 솔로 킬 못 따냐. 르블랑 노플.
아, mana만 있었어도. 아까 궁으로 클리어 괜히 했나? 참 결과론적인 이야기일 뿐이다. 궁으로 라인 클리어 괜히 해가지고 빅토르 뭐야 저 친구 리신을 못 잡았네요. 씨에스가 열 개 정도 차이 나긴 하는데 원래 밀고 집 가긴 했었어야 되는데. 어우, 심도 많이 들었네. 아이고 혁아나님 몸도 아픈데 갑자기 백 개를 이거 이기려고 하는 건가요? 이거 이겨볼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백 개를 감사합니다. 이거 이겨볼게 이거. 야, 이거 르블랑 가는데? 아, 되게 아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르블랑 죽었는데? 아까 놀려도 아니야. 뭘 미안해. 그럼 미안해하지 마요. 원래 그러고 노는데 뭐. 갑자기 착한 척하지 마. 짜증날라니까. 어? 님네 팀 마이 충이라고요? 저희 팀 마이도 충인 것 같은데요? 그럼 이거 의미 있나? 저희 팀 충인 것 같아요. 아! 아니? 저 맞아주면 어찌자는 거야? 아, 씨발, 이 새끼 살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버티냐? 아, 짜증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저기 학살 중이란다. 아, 씨발. 나는 원래 빅토르 그냥 쟤까지 다 잡을라 했는데 그 브라움까지. 아, 너무 잘 갈렸다 이거. 아, 나 이거 원래 빅토 브라움까지 내가 이 킬 먹을라 했는데 이 킬을 못 먹었네. 아까만 이 킬 딱 먹어주려고 했는데 지금 맞아. 아, 맞아, 맞아, 나와야 되는데 힘 좀 부족하냐. 어, 미안 미안. 깜짝 놀랐네. 미안 미안. 됐어. 난 이 세 마리만 먹으면 돼. 이게 그리고 빅토르가 초반에 그 뭐야 라인전 주도권이 없다 보니까 와드를 못 깔아. 왜 이렇게 이거?
아이씨, 주도권이 없으니까 이거 뭐야 이거. 어쩌라는 거야 이거. 내 블루 씨바. 에라이. 블루 먹고 싶다 씨볼. 어? 이 한 번만 찍고 싶다. 죽일 수 있겠는데? 바이바이. 좀 싸 맞아라 그냥. 짜증나게 하지 말고. 집 가는 거다. 아, 저 유, 블루 타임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마이 좋아. 더블 킬 있어. 아프다. 르블랑은 아프다. 박온님 안녕하세요. 우리 계신 분들 한 번씩만 추천 업좀 부탁드립니다. 오모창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정도면은 우리 팀이 좀 잘, 잘 버텨주고 있거든? 나도 씨에스 두 개밖에 차이 안 나고 내 일 킬 먹었고 나쁘지 않다 지금 이거는. 우리 팀 잘 버텨주고 있어. 씨에스가 제가 한 개 더 많네요. 오히려 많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갱홍 지렸쥬? 아, 저 내가 죽였어야지. 딱 그 블루까지 깔끔하게 먹어주는 건데 블루를 못 먹었냐? 빡치네 이건. 킬을 못 먹어서 내 블루인데 진짜 짜증나네. 블루 드렸어야 했는데 딱 나오잖아. 어? 그치만 나 여기서 평정심을 찾기 위해 괜찮습니다. 씨에스는 먹어야죠. 좋았어, 됐어. 아, 됐다. 이 정도면은 우리 팀 훈훈하다. 괜찮습니다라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훈훈했다. 진짜, 진짜 안 괜찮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짜증나는데 진짜 괜찮다고 해야 돼.
학살 중입니다.
돈이 부족한데? 아, 이거 만화 채우면서 그냥 쿨감신까지 딱 가자.
한입 원래 더 먹고 왔어야 되는데 어차피 내가 지금 핑와 박아도 미드 주도권이 없어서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 원래 핑와를 박으면서 라인 그 시야 싸움을 해야 되거든. 미드에 대한 시야 싸움. 난 지금 시야, 요즘 빅토르가 그냥 다 그래. 요즘 빅토르는 시야에 주도권이 없어. 정말 슬픈 이야기인데 어쩔 수가 없어 요즘 빅토르. 뭐야, 그리고 내 미드 피 왜 이래 이거. 뭐 걸레짝이 됐어. 무슨 짓을 한 거지 나? 아, 초종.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왜 맞아준 거야? 지가 맞아줬는데? 거의 뭐 이거 거의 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마스터에서 보는 abusing이었는데? 왜 맞아줬지? 이거 왜 abusing이야? 나한테 왜 abusing해? 나 키우면 게임 져 진짜 얘들아. 나 얼마나 무서운 놈인데. 나 키우면 진짜 게임 져. 좋아 이 새끼야. 듬직한 심장이 되어줄게. 너가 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좋아요. 마이가 잘 크니까. 아, 이런 슈발 내 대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집 갔다가 빠르게 빠르게 하자. 나 top이 먼저 밀었으니까 이제 이제 핑 와서 될 것 같아요. 포션 하나 더 먹고 유지력을 위해서. 야, 니분 거의 아부황 아니냐? 니분이 마이한테 난 마이만 만나면 좋더라. 진짜 그냥 대놓고 구라치는 새끼. 남자 새끼가 구란 치면 안 되지, 어? 사내 자식이. 아, 드디어 블루 주냐? 진짜로? 게이드 십오 분 만에 첫 블루 먹습니다. 게이드이다. 아, 마이 고맙다 마이야. 너 때문에 행복하다. 고맙다 마이야. 새끼야! 봤냐? 빅토르 패기? 이게 빅토르야. 아, 봤어 방금 빅토르? 그냥 씨 냈다 뛰고 보잖아. 솔직히 킬각 아니거든? 그냥 뛰는 거야 그냥. 새끼야!
아, 슈바. 이 새끼 했으면은 방금 뒤질 뻔했네. 한 번 더 깝쳤으면. 아, 나 판테온 이 새끼 이거 개 짜증나게 하네. 브라운이 올라오는데? 아니야겠다. 아니야겠다. <laughs> 존나 무서웠다 방금. 아, 씨발 내 플래시 씨. 존나 무서웠다 방금 진짜. 아, 소름 돋았네. 짜증날 뻔했네. 야야, 모바일 모바일 준수라. 아, 안 맞았어. 미드 이 렙 차임. 이거 근데 우리 팀이 이 정도만 버텨주잖아? 그럼 이 게임 이겼어. 진짜. 야, 이거 뭐야 이 새끼. 왜 빨리 복귀한 거야? 야, 아니 간다고. 빼야돼, 빼야돼. 빼기만 하면 돼, 빼기만 하면 이겨. 빼기만 하면 진짜 빼기만 하면 안돼. 모르가나 너무 봐주구나. 어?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Double kill, double kill, triple kill. 마무리.
마무리 오졌다. 방금 똑같은 백업 능력으로 백업 능력 오졌다. 유치하 역시 유치하가 참 이런 거 좋아. 리븐 합류가 뭘 오죠. 아니 상대방이 텔 탔는데 똑같이 타야지. top을 이기고 있는데 top이 지고 이기고 있는데 저러면은 안 저러면 이건 진짜 abusing이야. 지고 있을 때는 못할 수도 있는데 상대가 지고 있는데 먼저 탔으면 우리가 이겨야지. 똑같은 인원 싸움이면 bottom도 유리했고 top도 유리했고 미드도 유리했는데 이겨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한타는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 합류 그냥 진짜 한 게 없는데 진짜로 그냥 쟤한테 감동받을 게 없어. 그냥 너무나 당연한 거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극히 정상적인 거라서 진짜 이런 거에는 이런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말라고? 아 진짜? 아니 적어도 내 시청자들은 알아줬으면 좋겠어. 아, 모르가나 쟤 뭐하냐? 뒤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Abusing이야? 자꾸 abusing에 대한 의심을 하게 되냐. 레벨이 십삼이다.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지배자 이거 초기화. 아, 초기화 아직이었어?
제압되었습니다.
되게 착하네. 너네 왜 이렇게 훈훈해? 포션 하나 팔자. 그거 떴다. 안돼! 나 미드 깨져! 슈발! 앙 마이징 개새끼야.
안돼, 깨지고 싶지 않아, 깨지고 싶지 않아, 깨지고 싶지 않아, 깨지고 싶지 않아. 성진아, 튀어, 튀어. 깨졌어, 깨졌어, 깨졌어. 이건 깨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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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졌어. 안돼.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캬 취한다님 안녕하세요. 개빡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뚜두뚜루뚜루뚜 뚜두뚜두뚜. 와드 있는데? 오반 거 같다. 뭐야, 내가 먹어. Q 날렸는데 이게 왜 내가 먹어? 야, 개오바다. 슈발, 나 이거 먹으려는 거 아닌데. 진짜 진짜 먹으려는 거 아니거든? 진짜 할렐루야네. 진짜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레드를, 레드를 내가 먹어버렸어. 나 강타싸움 개 잘하는데? 아니 무슨 Q 한번 그 부메랑 날리는 거에 먹어버리냐? 개 짜증나네. 먹을 생각 진짜 일도 없었는데. 야, 이 새끼야. 도망가자. 너의 핑크 와드는 내 거다. 블루주 떼연. 이 사람이 nice. Bottom 잘해주네. 지금 맞짱 뜨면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 돈이 너무 많긴 한데 지금 맞짱 뜨면 근데 이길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맞짱은 뜨든가 이 새끼야! 근데 판테온 데려올 것 같냐? 이거요? 기본 스킨이에요. 커즈 솔로님 안녕하세요. 기본 스킨. 이 새끼 왠지 판테온 있는 것 같은데? 미리? 이렇게 나댈 리가 없어. 판테온 궁 떨어지는 각인데 이거? 뒤질? 이렇게 이기고 있으면 상대 정글로 막 들어와서 상대 정글 못 먹게 해야 돼. 기본이야 이거. buff, buff stealer. 먹었어. 먹었어. 개빡치겠지? 먹었어.
어딜 뒤질라고 씨발 어딜 돌아갈라 그래? 또 뭐 하는 건데 새끼야. 어? 어딜 돌아가 빡치게. 티어 지금 다이아몬드예요. 여기 다이아 삼 구간? 다이아 삼 구간이에요 여기 지금. 다이아 삼 구간이에요. 다이아 삼 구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어함 슈발 Q를 막는 게 말이 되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요, 본캐 아니에요. 부캐예요, 부캐.
적을 처치.
다이아 삼 구간이 본캐는 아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번 판은 진짜 내가 잘한 거는 진짜 하나도 없고 그냥 너무 무난하게 우리 팀들이 너무 잘 버텨준 것 같아요. 이 판은 진짜 top도 잘했고, top 솔직히 잘하지 않았거든? top은 좀 힘들긴 했는데 마이아가 같이 가가지고.